두 마리 박스 접을 때 옆에 이제 기다란 거 띄워주시고 위에 이제 부착되어 있는 것들도 띄워주신 다음에 같은 모양끼리 옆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. 옆에다 놔주시고 그 다음에 양옆을 눌러주시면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윗부분을 접어주시는데 윗부분에서 이제 기다란 게 안쪽으로, 안쪽으로 교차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. 기다란 게 안쪽으로. 그리고 이제 여기 접으실 때도 이 옆에를 내 손가락으로 잘 받쳐주시고 엄지로 눌러주신 다음에 엄지로 아래에서 위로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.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홈 부분에 잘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다란 거, 기다란 거는 가로로 넣어주시면 돼요. 아래에 위치한 가로 홈에다가 끼워주시고 이 두 개를 이 다섯 개 홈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뼈닭 두 마리, 그 다음 순살 두 마리, 그 다음 순살 세 가지 맛을 세팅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제 다섯 개 홈 중에서 가운데로 이제 두 개를 같이 꽂아주시면 이제 뼈닭 두 마리, 이렇게 뼈닭 두 마리 제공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무, 깻잎, 소스들 여기다가 감자튀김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보시면 이게 홈이 나와 있는 게 좁은 쪽으로 위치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. 하늘을 보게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칸씩 한 칸씩 옆으로 옮겨주시면은 이제 순살 두 마리 세트. 여기 이제 순살 두 마리, 그 다음에 무, 소스들, 이제 깻잎 소분해 놓은 거, 그 다음에 감자튀김, 그리고 서비스 메뉴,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칸씩 옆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순살 세 가지 맛, 이 순살 세 가지 맛을 세팅을 해주시고 무, 김, 소스, 깻잎, 그 다음에 감자튀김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박스를 접고 보관하실 때는 항상 순살 두 마리 기준으로 해서 위에 문을 닫아서 이렇게 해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. 숨구멍도 마찬가지 열지 않고 입구도 이제 닫지 않고 이런 상태에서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제품이 나갈 땐 숨구멍을 다 열어주시고 다 열어주신 다음에 잘 닫아주신 다음에 이제 앞에 입구 쪽을 뒤로 한번 제끼신 다음에 이 부분을 한번 눌러주세요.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죠. 이거를 들고 뒤에서 밀면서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.